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한 날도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지만 행복의 기준은 어떤 소유, having의 문제가 아니라 being, 존재의 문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뭘 가졌기에, 누구와 비교를 했기에 행복한 것이 아니라, 따라서 하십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자로다. 너와 같이 하나님의 구원을 얻은 자가 누구냐. 그래서 우리가 being의 문제고 존재의 문제고 정체성의 문제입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했던 5절의 말씀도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공의로우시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그러셨거든요. 여기 하나님은 누구의 하나님이라고요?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거는 being의 문제입니다. 자신의 정체성의 문제죠. 내가 뭐 좀 가진 것 없어도, 내가 좀 건강이 좀 몸이 안 좋아도, 내가 좀 형편이 어려워도 전능하신 하나님은 누구의 하나님이시죠? 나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다시 기억할 때 시편의 기록처럼 여호와의 구원의 즐거움을 나에게 회복시켜 주옵시고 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만 가지고도 행복의 기준을 정할 때 우리 성도들은 행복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다가 이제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예비된 성도들이니, 너무 이 땅의 것을 가지고 행복의 기준을 따지고 우리가 up and down을 왔다 갔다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도 않고 우리는 시험 들기 딱 좋습니다. 뭘 가지면 행복하고 응답했고, 없으면 하나님이 나를 힘들게 하고 불행하다 생각하면 이거는 평생 믿음 생활을 범사에 감사할 수도 없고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행복의 기준이 중요하다. 행복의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행복의 기준이 중요하다. 행복의 기준은 우리 성도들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이고, 그리고 성도답게 거룩한 사명을 가지고 믿음으로 소명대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행복한 인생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제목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오늘 5절과 6절에 보면 하나님의 속성을 이렇게 잘 드러내고 있는데요. 시편에 우리가 보시면 하나님의 속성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말씀을 따라 강의를 하다 보면 이제 이 반복적인 말씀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 반복적인 말씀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시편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에 하나님의 속성을 자주 이야기해 주시는데, 이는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기를 원하시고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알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그것을 늘 가슴에 담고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해서 자주 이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가 자식을 키우다 보면 또 이제 할미가 손주들을 키우다 보면 아이들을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조금 유치한 질문이기는 하지만 그런 질문을 자주 하죠. 엄마 아빠 사랑해? 그래 자주 이게 심리적으로 그냥 묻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사랑스러우니까. 그런데 이렇게 자주 이제 묻는 이유는 물론 아이들이 그럴 때마다 엄마 아빠 사랑해라고 대답하죠. 그런데 아이들이 삐질 때는 미워 그럽니다. 싫어 가 뭐 그러고 집어던지고 땡깡 부리고. 근데 아이들이 엄마 아빠를 사랑할 때는 자기 감정에 따라 엄마 아빠에 대한 반응을 합니다. 근데 부모들은 늘 변함이 없죠. 그래서 이제 자주 묻는 거는 애가 기분 좋을 때는 엄마 아빠 하늘만큼 땅만큼 그러는데 기분 나쁠 때는 가 저리 가 싫어 이걸 이제 들을 때마다 아이들에게 그 부모의 속성을 심리적으로 자꾸 좀 가르쳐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내가 기분이 좋아도 엄마 아빠를 사랑하는 것이 옳은 것이고, 내가 기분이 나빠도 엄마 아빠 미워하는 게 아니라 사랑해야 하는 것이 그게 옳은 것이죠. 그래서 그런 아이들에게 부모의 속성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할미의 속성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조금 유치하지만 자주 묻기도 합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 사랑해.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우리들에게 자주 물으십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속성을 알려주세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기분 좋을 때, 잘 나갈 때, 하나님께 축복을 받을 때, 만사 형통할 때 하나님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는데요. 조금 삐지고 시험 들면 때로는 원망하고 낙심하고 절망하니 하나님이 그러지 마라 그러시고, 그래서 우리들에게 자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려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을 제대로 알 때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가 어떤 환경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뢰가 생깁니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 사랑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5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속성은 이제 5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오늘 이 한 절 붙들고 기도만 해도 많은 은혜와 힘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우리 하나님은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실 이 문장의 주어는 우리 하나님은, 이게 주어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뭐가 어떤 하나님이시며 은혜롭다, 은혜롭다. 은혜롭다는 말은 성경에 많이 나오는 말이죠. 그냥 공짜로 주는 걸 이야기합니다. 어떤 대가를 바라지 아니하고 그냥 공짜로, 그냥 조건 없이 주는 것을 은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미국의 한 심리학자가 자신의 자식을 대상으로 놓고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아이가 초등학교 들어갈 때쯤 돼서, 그러니까 이제 돈을 조금 알만한 나이죠. 돈을 조금 알만한 나이 때, 그때 everyday 10불씩 줬습니다. 아이들에게 있어서 10불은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 그래서 everyday 10불을 줬습니다. 매일매일 10불을 준 거죠. 근데 처음 아이가 10불을 받았을 때 눈이 둥그렇게 커지더니 엄마 아빠 진짜 나 주는 거야. 그래서 아무 조건 없이 그냥 미소를 짓고 아이에게 그냥 줬습니다. 그래서 너가 먹고 싶은 것, 사고 싶은 것, 가지고 싶은 것 가지렴. 그리고 이제 마켓에 가면 뭐 10불짜리면 살 게 많거든요. 우리나라는 물가가 좀 비싸지만 그래도 아직 미국은 물가가 조금 10불이면 꽤 살 수 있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뭐 잔뜩 샀습니다. 또 이제 그 다음날 또 10불을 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또 10불을 아무 조건 없이 그냥 10불을 준 거예요. 아무 조건 없이 그냥 뭘 해라 마라 하지도 않고 뭐 시키지도 않고 그냥 10불을 줬어요. 근데 아이들이 처음에는 눈이 이렇게 커지더니 눈이 동공이 점점 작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뭐 엄마 아빠 사랑해, 아이 뭐 뽀뽀하고 그러더니 이게 한 2주 정도 지나니까 이제 그냥 당연하게 받더라는 거죠. 한 3주 지나니까 thank you라는 말도 안 하고, 4주 지나니까 그냥 당연 아침에 손을 딱 해. 그리고 한 달 지나고 나서 돈을 딱 끊으니까 아이 반응 어땠을까요? 엄마 아빠 그동안 나에게 everyday 10불 줘서 정말 고마워 그렇게 했을까요? 아니면 아이에게 왜 안 주냐고 땡강을 물었을까요? 예, 그건 여러분들이 답을 잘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늘 공짜로 값없이 받았는데 이게 익숙해지면 익숙한 은혜는 이게 때로는 감사가 사라진다는 것이죠. 제가 이 예화 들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 라고 했을 때 아무도 아멘 안 하셨어요. 아마 여러분 전에는 아마 이 말을 들었을 때는 아멘 그랬을 거예요. 근데 이 말도 하도 자주 듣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뭐 그렇지 아마 그랬을지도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 하나님 우리들에게 날마다 새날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날마다 공기를 주시죠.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에게 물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에게 건강을 주십니다. 자, 목사다 보니까 건강의 기도를 많이 부탁받습니다. 당연히 제가 기도하죠. 하나님 또 건강의 복을 주셔서 하나님 또 잘 또 건강하게 살아가게 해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죠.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다 아픔을 경험합니다. 젊어도 어떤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픔을 당하기도 하고, 젊어도 수술을 받습니다. 근데 나이가 들면 자연적인 노화로 여기저기에서 많이 연약한 부분들이 드러나는 것은 여러분 그게 정상이죠. 그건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물론 마음 같아서는 9988234 하지만 그건 세상에 그런 사람이 몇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때로는 나이가 들어서 오는 노화는 하나님 우리에게 일종의 사인을 보내는 거죠. 이제 준비해라. 그리고 하늘나라가 있다라고 하는 또 은혜의 사인인 줄로 믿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이제 몸이 아프면 자, 두 가지 반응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경우인지 한번 헤아려 보시고 앞으로 한번 요렇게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몸이 불편하다, 어디 아프다, 수술을 받는다, 힘든다 그러면 자, 첫 번째 자세입니다. 하나님 그동안 건강하게 공짜로 잘 써서 감사합니다. 이게 첫 번째 반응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 한 번 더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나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면, 그게 하나님이 의사의 달란트를 통해서 수술을 하든, 아니면 어떤 음식을 통해서, 아니면 약을 통해서, 아니면 하나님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치유해 주시든, 아니면 목사의 기도를 받고 여러분의 건강을 회복하시든 간에 이제 하나님 다시 내가 건강이 회복되어지면 이제는 이제 주의 손과 발이 되어 주가 서시겠다 그러면 제가 그렇게 남은 생에 건강하게 사명 감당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자, 요렇게 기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근데 일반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왜 아프냐고, 예. 왜 나를 힘들게 하냐고. 그래서 괜히 시험 들고 괜히 하나님을 원망한다면, 자, 여러분 앞으로 우리가 살다 보면 건강이 힘들어질 때마다 이 두 가지를 선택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믿음의 몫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라면 우리가 그동안 공짜로 잘 썼잖아요. 우리가 밥 먹을 때마다 소화 잘 시키는 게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동안 밥 잘 먹었잖아요. 잘 걸어 다녔잖아요. 잘 봤잖아요. 눈의 시력이 나빠져도 그동안 잘 봤잖아요. 귀에 사람의 소리 안 들려도 그동안 잘 들었잖아요. 그러면 그동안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고 하나님 한 번 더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사랑은 변치 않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게 성도의 자세지. 뭔가 좀 아프고 힘든다고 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이럴 수가 있나요? 예. 그동안 물 잘 먹고 난 다음에 광야에서 목 조금 마르다고 마라에 쓴물 때문에 하나님 원망하고 시험 들면 우리 인생은 어차피 영원히 목마른 인생인데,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은혜 없이는 하루하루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시인은 이렇게 하나님의 속성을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는 어떤 분이시다? 은혜로운 분이시다. 은혜로운 분이시다. 우리가 늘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면 사탄이 어떤 시험을 우리에게 던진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그 시험을 잘 이기고 극복하리라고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5절 중반절입니다. 여호와는 어떤 분이시다? 의로우신 분이다. 이 차데크라는 말은요, 공의, 정의롭다라는 말인데요. 은혜가 하나님의 속성을 담고 있다면 이 의롭다, 공의로움은 아버지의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의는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따지는 걸 이야기하죠. 마치 아이들이 잘못하면 어머니는 무조건 품어주고 엄마는 무조건 품어주죠. 그런데 아버지는 그래도 옳고 그름을 좀 따져주어서 그걸 책망하고 야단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깨닫고 더 성장시키고 성숙시키기 위함인 거죠. 그래서 이건 이제 아버지의 속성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은 이 두 가지의 속성을 다 가지고 계십니다. 은혜로우시면서도 우리가 잘못했을 때, 야, 그거는 아니지 않냐, 그거는 그러면 안 돼 라고 일러주시는 분. 예, 뭐 무작정 잘했다고 할 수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 이거는 아니야 라고 말해주시는 분. 자, 그렇게 했을 때의 5절 시인은 이제 후렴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따라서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은 뭐가 많으시도다? 긍휼이 많으시도다. 이 말은 우리가 잘못을 범하고 하나님이 일러주시고, 그리고 내가 회개했을 때, 용서를 구할 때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회개도 안 했는데 용서할 수는 없어요. 깨달지도 못했는데 무조건 불러다가 용서한다 이렇게 하면 그 용서의 귀함도 알지 못합니다. 이렇게 본인이 잘못한 걸 인정하고 그래서 용서를 구할 때 그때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께서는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많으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죄를 지어도 다 용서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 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를 품어주시는 나의 하나님은 용서가 많으신 하나님이심을 늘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여호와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6절입니다. 합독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어떤 자를 지키신다고요? 순진한 자. 이 말은 다른 말로 순수한 자. 예, 순수한 자. 순수한 자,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사람. 하나님은 순수한 성도를 좋아하십니다. 저는 가끔 자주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 우리 성도를 비유하실 때 뱀이나 늑대로 비유하지 않고 양이나 소, 비둘기로 비유하신 것이 너무나 은혜가 되고 감사합니다. 물론 양은 늑대나 뱀에 비해서 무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늑대처럼 이런 손톱이나 이빨도 없고 뱀처럼 치명적인 이 한 칼들이 없습니다. 그 양은 아무런 무기가 없어요. 그래도 양으로 비유해 주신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를 만약에 이 뱀 같은 자식들아 이렇게 하면 <laughs> 우리 보고 야, 이 늑대 같은 이 새끼들아 그러면 이거는 무기는 있을 수 없기는 한데 들을 때마다 섬찟하지 않겠어요? 예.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무기가 없어도 한 칼들이 없어도 양 같은 성도들아 이렇게 해주는 게 더 은혜로운 것이죠. 그래서 양과 이제 뱀과 늑대의 차이점이 있다면 양은 온순하죠. 양은 순수하죠. 양은 순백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순수한 성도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시고 계산 없이 우리를 관계하시는데 우리 하나님께 자꾸 따지고 계산하고 자꾸 조건을 걸면 이건 일단 순수하지 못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순수한 성도는 하나님 나를 무조건 사랑해 주시고 나도 하나님 무조건 사랑하고 이건 순수한 관계. 예, 하나님이 그런 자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다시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인간관계도 그렇잖아요. 여러분 주변에 친구들이 많으시죠?
여러분 친구를 만날 때, 여러분 만날 때마다 계산적으로 만나고 어떤 따지고 꼭 이득을 보려고 만나면 처음에 여러분들이 좋으셔서 몇 번 밥도 사주고 돈도 빌려주고 하지만 만나는 목적이 그것 때문에 만나자 그런다면 평상시에 연락이 없다가 꼭 필요할 때 전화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처음에 한두 번 받다가 그게 반복되면 그 다음에 전화 받아요, 안 받아요? 전화 받아야, 궁금해서도 받아야 돼요. 네. 전화 받을 때마다 꼭 이유가 있어요. 네. 저도 목회하다 보면 평소에 전화 안 하다가 1년에 한두 번 꼭 전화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받아보면 꼭 항상 결론은 돈입니다. 꼭 도와달래요. 그냥 순수하게 전화를 해서 아이, 좀 이렇게 목소리 듣고 싶고 보고 싶었다. 그럼 얼마나 좋아요. 아무 조건 없이 아이, 그냥 친구가 그리워서 보고 싶어서 전화했다. 그러면 전화 끊고도 여운이 남아있잖아요. 예, 아, 나를 생각해주는 친구가 있구나. 그런데 처음에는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전화 끊을 때 꼭 돈 이야기하면요, 결국은 그 돈 때문에 전화한 거잖아요. 예, 그래서 처음에는 몇 번 그렇게 응해주다가 계속 그러면 아, 저 친구는 저래도 되겠다 싶어서 이용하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 쓴소리 할 것도 없이 그 다음부터 전화 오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 예, 여러분 각자 알아서 하시고 저는 안 받습니다. 예, 괜히 받아서 그냥 어짠 소리 하면 서로 불편하니까 그냥 안 받는 게 좋은 거죠. 왜 받으면 또 그렇게 할 거니까. 그러나 평상시에 전화를 할 때 아무런 사심 없이 순수하게 보고 싶어서 그냥 근황이 궁금해서 그렇게 전화하면 전화할 때마다 반가운 거죠. 그리고 또 안부도 묻고 그러다가 이야기 나오면 야, 우리 한번 만나서 밥 먹자, 한번 만나자, 그런 말이 나오면서 서로 행복한 관계가 되는 것이죠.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뭐를 할 때 어떤 뭘 자꾸 따지고 뭘 요구하기보다는 그냥 하나님이 좋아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 나를 사랑해 주셔서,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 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어떻게 하신다? 순진한 자들을, 순수한 성도들을 뭐 하신다? 사랑하신다. 예, 주님께서도 마가복음 10장의 14절 15절에 보면 어린아이 같지 않고서는 결단코 어디에 들어갈 수가 없다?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어린아이들의 그 순수성을 강조하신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 영원한 아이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나이가 들어서 할미가 되고 손주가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 영원한 어린아이들입니다. 어린아이는 어린아이다워져야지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예, 그래서 하나님은 순전한 자를 지키시고 사랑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라고, 오늘도 하나님의 속성을 기억하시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여러분의 위로가 되시고 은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